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바로 3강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설명해 드렸죠. 자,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창문 만드는 부분이거든요. 여기 아래쪽에 받침대를 만들고 꽃병, 또 화분을 올려놓는 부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닫고 제가 배경사진 불러올게요. 예, 불러왔습니다. 배경사진 불러오시고, 이게 사진을 불러오면은 레이어가 잠겨 있죠. Alt 누르고 클릭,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자, 풀렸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여러분 제가 이제 창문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제가 조금 천천히 좀 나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애니메이션 타임라인은 닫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버전은 CC 버전을 설명해도 아래 버전은 똑같습니다. 그냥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사진을 이게 창문을 불러오신 다음에 여러분 여기 창문에서 창문 여기 이 사진에서 전체를 조금만 늘릴게요. 우리 작업 영역을 조금만 늘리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좀 늘렸습니다. 늘리시고 제목줄에서 우측 버튼을 누르고 자, 캔버스 크기로 갑니다. 캔버스 크기. 그러시면 여러분 모든 버전은 똑같습니다. 이게. 자, 그래서 상대치를 체크하시고요. 저는 체크하고 씁니다. 체크하고 자, 폭을 100을 주시고요. 자, 높이도 자, 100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은 여러분 창문 밖에 영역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 보인가요? 예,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만들어지면은 여러분 왼쪽 도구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도구 꾹 누르면은 자동 선택 도구가 나옵니다. 자, 클릭하시고 자, 위에 있는 허용치는 기본값으로 가시면 됩니다. 기본값이 30 또는 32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자, 그래서 유리창 밖에 있는 영역을 클릭하면 전체가 영역이 잡힙니다. 이렇게 잡혔죠? 자, 그러신 다음에 자, 오른쪽에 레이어를 하나 추가시킵니다. 그러면 레이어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렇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여러분 여기 중간쯤에 저번에 그라데이션 있다 그랬죠? 위에 있는 편집기를 클릭해서 자, 왼쪽에 있는 이 정지점을 클릭합니다. 이렇게요. 클릭하고 클릭하면 여러분 밖으로 나오면은 스포이드, 이게 색을 추출하는 스포이드가 이렇게 하나 생깁니다. 생기죠? 그러면 이쪽은 자, 밝은 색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좀 밝은 색을 클릭하고, 자, 오른쪽에 있는 정지점 피커를 클릭하고, 이럴 때는 조금 더 저는 어두운 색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할까요? 이렇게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가 색이 조금 바뀌었죠? 이쪽은 밝음, 조금 어두움 이렇게 됐죠. 추가적으로 가려면 여러분 색상 클릭해서 또 이렇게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 놓고 확인 누르고 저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영역을 잡을게요. 그러면 밖으로 영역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들어왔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시 자, 선택 누르고 반전을 합니다. 선택 누르고 반전을 하면은 이 안쪽에 여러분 라인이 영역이 이렇게 잡힙니다. 잡혔죠? 자, 그러신 다음에 레이어를 하나를 추가시켜요. 추가시키고, 자, 편집 누르면은 여러분 획이라고 있습니다. 획을 누르면은 이런 게 뜰 거예요. 그러면은 자, 폭을 5를 주고, 자, 폭을 5를 주고 색상을 클릭합니다. 색상을 클릭하고 이렇게 나오면은 똑같이 스포이드가 하나 이렇게 또 생깁니다. 이게 색을 또 내가 추출해야 되죠. 색을 뽑겠습니다. 밝은 색과 어두운 색 중간 색쯤 할까요? 저는 뭐 이쯤 클릭하겠습니다. 이쯤 클릭할게요. 이렇게 클릭했네요. 여러분 여기 이쯤 안쪽 좀 클릭할까요? 여기서 색이 조금 더 진하게 가려면 아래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확인 누르고, 자, 아래 위치는 중앙으로 갈게요. 중앙. 자, 그래 놓고 확인을 누르면은 라인이 이렇게 하나가 딱 들어왔죠. 자, 그리고 영역 해제하는 것은 Ctrl D를 누르면 됩니다. Ctrl D. 네, 됐네요. 자, 그렇게 하시고, 자, 이동 도구로 가겠습니다. 모든 작업의 기본은 이동 도구에서 해야 됩니다. 이동 도구 클릭하고 레이어 2번을 클릭할게요. 레이어 2번을 클릭하시고, 자, FX layer style로 옵니다. 레이어 스타일로 오셔가지고, 자, 여기서 제가 경사와 emboss를 들어올게요. 예, 경사와 emboss를 들어오면은 여러분 여기서, 예, 아래쪽에 여러분 여기에서 경사 emboss에서 여러분 밖으로 이렇게 여백이 하나 이렇게 생길 겁니다. 이렇게요. 여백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 여기 거칠게 깎기가 있고 또는 여기 거칠게 깎기 또 부드럽게 깎기가 있는데 저는 부드럽게 깎기로 가겠습니다. 깎고 여기를 클릭하고 여기 거칠게 깎기 하니까 여기 여러분 좀 질감이 좀 생겼죠? 이것도 예쁘네요. 자, 여기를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제가 좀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러시고 여기에 깊이를 움직이면은 이렇게 홈이 조금 깊어지면서 각이 생깁니다. 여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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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럴싸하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저는 한 300, 200에서 300 정도, 저는 200, 250 정도 갈까요? 50 정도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래쪽에 크기는 5 정도나 5에서 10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5 정도 줄까요? 예, 조금 더 여기 각을 조금 더 주고 싶다 하면 10 정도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너무 많이 줬나요? 예, 그래서 저는 5에서 10 사이, 그래서 한 7 정도만 가도록 할게요. 됐네요. 나머지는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여러분 이게 홈이 딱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예, 그런 다음에 자, 레이어 맨 위에 클릭할게요. 레이어를 맨 위에 클릭을 하고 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추가하고 위에 있는 눈금자에서 혹시 눈금자가 없으신 분들은 Ctrl R을 누르면 됩니다. Ctrl R 없어지죠. 다시 Ctrl R을 누르면 생기죠. Ctrl R을 누르시고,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눈금자에서 우측 버튼 누르면 항상 이건 기본이 픽셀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네, 픽셀 보통 센치가 돼 있을 거예요. 픽셀로 놓으시고요. 자, 위에서 가이드 선을 쭉 끌어내리면 선이 하나 생기죠. 쭉 끌어서 아래쪽에 유리창 아래쪽 부분에 이쪽 부분에 놓겠습니다. 창문이죠. 창문 아래쪽 부분 이 정도 놓을게요. 됐네요. 자, 그리고 왼쪽에 도구에서 두 번째 도구를 꾹 누르면은 사각형 선택 도구가 나와요. 자, 클릭합니다. 자, 여기 페더 값은 0으로 가고요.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영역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요. 잡았죠. 그리고 자, 여기서 전경색을 뽑아야 되겠죠. 전경색을, 여기가 앞에 있는 게 전경색, 이게 배경색입니다. 전경색을 클릭을 하고 똑같이 여러분 여기 색상 피커 밖으로 나오면 스포이드가 항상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색을 중간색으로 하나 뽑아볼게요. 한 이 정도 클릭할까요? 네, 이 정도 클릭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할게요. 네, 클릭하고 자, 확인을 누르고 자, 전경색 채우기를 Alt Delete라고 합니다. 그래서 Alt Delete를 누르면은 아래쪽에 여기가 이게 색이 생겼죠. 채워졌죠. 그렇습니다. 자, 영역을 취소할게요. 해제할게요. Ctrl D. 그리고 여기 아까 가이드 선을 없애는 건, 감추는 것은 Ctrl H입니다. 히든이죠. H. Ctrl H 하면 선이 이렇게 없어지죠. 자, 여기서 여러분 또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동 도구로 갑니다. 이동 도구 가서 예, 여기 모서리 부분을 각도를 조금 이거 꺾어 줄 거예요. 그럴 때는 여러분, 우리가 보통 각도를 꺾는 건 컨트롤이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컨트롤 누르고 각도를 만드는 건데 우리 왜곡을 시킨다 그러죠. 자, 컨트롤 누르고 시프트를 누르면요, 먼저는 컨트롤 T를 한번 누르시고요. 그러면 여러분 얘가 활성화됐죠. 컨트롤 T, 그리고 컨트롤 누르고 시프트를 누르면은 여기 각도가 예, 이렇게 딱 꺾어집니다. 이렇게요. 그죠? 45도 정도, 예, 이렇게 꺾어집니다. 예, 정확하게 하려면 여러분 위에 값이 이렇게 값이 나올 거예요. 이 값을 주면 되는데 저는 여기서, 자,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여기 아까 모서리죠? 모서리를 드래그 하면은 각도가 예쁘게 딱 꺾입니다. 이렇게 꺾였나요? 여기다 놓고 오른쪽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모서리에서 자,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이렇게 꺾어줍니다. 이렇게 꺾였네요. 됐죠? 자, 그리고 엔터를 칩니다. 엔터 쳤죠? 그리고 컨트롤 T를 누르고 자, 위쪽으로 살짝 올려주면 되겠죠. 아이고, 여러분, 제가 지금 최신 버전을 쓰고 있는데 CC 버전에서는 그냥 여기 드래그 하면 전체가 줄어듭니다. 예, 그죠? 그래서 이게 컨트롤 T를 누르고 시프트를 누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혹시 아래 버전은 상관없습니다. 그냥 줄이면 돼요. 그냥. 자, 이렇게 영역을 이게 조금만 아래쪽으로 이렇게 줄여줬습니다. 약간 그 받침대 모양으로. 그럼 아래쪽에 여백이 이렇게 생겼죠? 여백 부분을, 자, 여백 부분을 다시 한번 영역을 잡습니다. 사각형 선택 도구로. 이게 또 방법이 다른 방법이 있는데, 자, 이렇게 진행할게요. 레이어를 하나 추가시키고 아래쪽 남은 여백 있죠? 여기 부분을 영역을 잡습니다. 이렇게 잡았죠? 그런 다음에 전경색을 클릭을 하고 이게 아까 썼던 색에서 조금만 더 내려오면 어두운 색이 되겠죠. 네, 그렇게 클릭을 하고, 자, 다시 Alt Delete를 하면은 여러분 여기가, 예, 여기 있는 받침대가 예쁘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인터넷 강의의 장점은 멈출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뭐죠? 속도를 느리게 할 수 있는 거고, 세 번째는 반복해서 듣는 게 장점입니다. 혹시 어렵거나 헷갈리신 분들은 다시 뒤로 가기 해서, 예, 여러 번 들으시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네요. 자, 그러시면은 전체 레이어를 묶어야 되겠죠. 자, 전체 레이어 묶는 거 우리가 알죠. 컨트롤 E merge죠. 컨트롤 영어로 E를 누르면 이렇게 묶였습니다. 그러면 얘를 이쪽으로 복사 붙이게 해야 되죠. 자, 그러면 컨트롤 A, 컨트롤 C. 자, 저는 내려놓고, 자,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좀 크네요. 자, 컨트롤 T를 누르고, 자, 크기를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저는 이 정도 할게요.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할게요. 됐네요. 이렇게만 할게요. 자, 그리고 엔터를 쳤습니다. 됐죠? 자, 그래 놓고 자, 우리가 배웠던 1강에서 했던 거 똑같이 반복합니다. 자, 배경 사진 레이어 클릭하고 레이어 추가. 자, 그라디언트를 클릭해서 예, 그라디언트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예, 주황, 분홍, 예, 여기 와서 자, 위에서 아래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저는 CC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라데이션이 그라디언트 위에 있는 메뉴가 옵션이 여러분하고 좀 다를 수 있을 겁니다. 제 포토샵 강의에서 그라디언트 강의에서 제가 설명을 좀 했었는데 여러분은 여기가 좀 저하고 좀 다를 거예요. 이렇게 영역을 잡으시고요. 자, 똑같이 왼쪽에 사각형 도구로 영역을 잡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잡고 Delete 누르면 해결이 되죠. 됐네요. Ctrl D 해결됐습니다. 자, 유리창이 좀 어떻게 창문이 그럴싸하죠? 창틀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 놓고 자, 메뉴의 레이어, 창문 레이어 클릭해서 FX에서 기본값만 좀 줄까요? 예, 그림자 효과 살짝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번에 썼던 10 정도 할까요? 10 이렇게 기본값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예, 여기 뭐 꽃병, 화분, 예, 먼저 가져오죠. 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이 자료는, 여기 있는 자료는 여러분 제 유튜브 들어오면은 여기 진주쌤 컴교실이 있다 그랬죠. 여기 들어오면 됩니다. 제가 1강, 2강에서도 <laughs> 말씀드렸는데 여기 들어오면 애니메이션 자료라고 들어옵니다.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 제가 여기다가 2강, 3강 자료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내려서 여러분 이거 우측 버튼 누르고 저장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들어왔네요. 자, 이거 Ctrl A, Ctrl C 닫고 Ctrl V 들어왔죠. Ctrl T 누르고 자, 크기를 조절합니다. 그래 놓고 여기다 놓고 그렇죠. 또 하나 불러와야 되죠. 자, 이것 불러오도록 할게요. 다시 Ctrl A, Ctrl C 닫고 Ctrl V, Ctrl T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예, 여기는 조금 더 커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봄 분위기가 조금 나죠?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까치를 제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까치 불러오겠습니다. 까치. 자, 까치를 불러와서 우리 저 아까 배웠던 거 있죠? 2강에서 설명했던 거 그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창 누르고 자, 2강에서 설명했으니까 제가 조금 빨리 설명할게요. 자, 여기서 제가 타임라인 또는 애니메이션 클릭하고 전체 영역을 잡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프레임 복사.
했죠. 프레임 복사하고, 자, 왼쪽에 있는 우리 봄 사진, 창문 사진을 클릭하고, 자, 여기 클릭한 다음에 여러분 여기 시간은 0.2초 됐죠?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여기 프레임 메뉴에서 <coughs> 미안합니다. 자, 여기서 프레임 붙여넣기 했습니다. 그리고 선택 항목 위에 붙여넣기 확인 됐죠? 이렇게 나온다 그랬죠. 먼저 그룹을 묶겠습니다. 컨트롤 G로 묶었네요. 묶어놓고 여기만 제가 영역 잡고, 그렇죠? 여기만 영역 잡는다 그랬죠? 영역 잡고 밑에를 켜주는데, 이럴 때 미리 여러분 제가 여기서 묶어놓고 들어갈게요. 여기 컨트롤 E. 예, 미리 묶어놔도 되고 저는 지금 복사해서 붙인 다음에 묶었네요. 묶은 다음에 여기서 제가 고급 개체 변환시킨다 그랬죠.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영역 잡고 여기 잡았죠? 이걸 체크하면은 해결된다 그랬습니다. 제가 2강에서 이거 설명했습니다. 자, 이거 헷갈리신 분은 어떻게 해요? 20개 그냥 추가하면은 쉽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하시면 되고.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 자, 영역을 잡고 그룹 레이어 클릭하고 여기 프레임 전체 영역 잡고 컨트롤 T를 누르고, 자, 여기 까치를 해결해야 되겠죠. 까치를 여기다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예, 엔터 쳤습니다. 해결됐네요. 자, 플레이 시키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자, 까치는 닫고 시간이 조금 많이 가고 있네요. 근데 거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글자 응원합니다 글자를 여기다가 움직이도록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프레임이 20개니까 여기다가 다시 만들면 되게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새로운 창에 만들어서 복사해서 넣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파일 새로 만들기 똑같이 들어갈게요. 우리 700에 1000 들어갑니다. 그래 놓고 여기다가 제가 빨리 만들게요. 자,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자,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처음 하신 분들은 천천히 강의를 따라오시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T 누르고 자, 글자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V 들어왔네요. 글자 색깔은 그냥 검정으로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갔네요. 가고 여기다 놓고요. 자, 여기 클릭한다 그랬죠? 시간은 제가 0.2초로 갈게요. 그래 놓고 자, 프레임을 하나 추가하고 글자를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여기 1번은 왼쪽, 2번 프레임은 오른쪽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 놓고 1번 프레임에서 여기 트윈을 시킨다 그랬습니다. 트윈을 클릭합니다. 그래 놓고 여기는 이건 그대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할 프레임은 몇 개? 9개로 갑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은 이렇게 만들어졌고, 또 10번 프레임 클릭하고요. 클릭했죠? 그래 놓고 다시 트윈을 오셔가지고 자, 여기서는 똑같이 들어가고요. 여기 이전 프레임을 클릭해서 첫 번째 프레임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면 되죠. 자, 그러면 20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플레이 해볼까요? 그러면 글자가 움직이죠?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체 영역을 프레임 영역 잡고 반드시 여러분 오른쪽에 배경 레이어는 감춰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투명이 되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프레임 복사를 합니다. 이렇게 프레임 복사를 하고, 자, 왼쪽에 우리가 창문 사진 클릭하고 전체 프레임 영역을 잡고, 자, 프레임 붙여넣기를 해야 되겠죠? 프레임 붙여넣기, 선택 항목 위에 붙여넣기, 확인 됐습니다. 그래 놓고 여러분 제가 플레이를 한번 시켜볼게요. 오, 이상 없네요. 아, 멋지게 이건 닫아버리겠습니다. 닫고, 자, 여기서 제가 플레이 시키면은, 네, 멋진, 자, 애니메이션 응원합니다 카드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여기 아래쪽에 여러분 글도 넣으면 되죠. 그죠? 이 부분은 여러분 응용할 부분도 많이 있을 거고, 그래서 지금 오늘 강의가 좀 시간은 갔지만은 여러분 아까 창문 만드는 게 좀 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바퀴 아까 배경 만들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애니메이션 카드 예쁘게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3강 마무리하고 4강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